<laughs>
이래 이래 일.
자,
이래 이래 이래.
우리 눈 감고 있을까?
자, 손을 위로 올려주시고요.
와, 보여, 보여.
이렇게 하면 어 이렇게 하면 여기 안 보여. 궁금하다.
어, 떨려, 이게 좀.
아, 뭐라고 이게 이게 뭐라고.
와, 저거라고?
왜 그래, 너 사기꾼.
자, 다른 사람은 눈을 떠도 돼요.
아, 아.
전도사님, 저 이거 모자에 붙여주시면
오케이.
나도 이거 머리 붙이고 싶어.
<laughs> 너무 어려운데?
이거 못 맞출 것 같은데.
<laughs> 이걸 어떻게 맞춰?
나 본다.
심한데?
이씨.
아,
자,
음.
어려워.
됐죠?
선생님 거 안 보여?
아.
안 보여?
제가 질문을 하는 거죠?
네. 그럼 답변은 한 명씩 다 해주는 건가?
네.
음.
이, 이 사람, 이, 이 사람일지 아닐지 모르겠네. 이, 이분은 어, 뭐 하는 분이죠?
음.
그거 어렵나요?
누가 말해? 먼저 말해?
달려요.
아, 내가 할라 했는데.
달린다.
아,
달린다.
다재다능해요.
다재다능하다.
춤도 춰요.
춤춘다고?
음.
달리는데?
네. 네, 다재다능하고.
다재다능하다. 런닝맨 나오시는 분. 오케이.
뭐라고 물어봐야 되지?
좀 넓은 질문하는 게 좋아요.
음.
다, 다, 한 번씩 말해주는 거잖아요.
네.
모르니까 더 말.
넓게 넓게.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되게 현모양처실 것 같아요.
전혀 아니구만.
뭐랄까 배가 고파지는 이름?
음. <laughs> 너무 어려워.
전혀 못 맞추겠네.
재미가 없어요.
재미가 없지. 재미가.
재미가 없어?
특히 좀 음, 네.
네, 좀 섭섭하더라고요.
제 질문할게요. 이분의 직업이 뭐예요?
음,
물질이?
음?
물질이. 물.
물질.
물질하는 사람.
<laughs> 아, 물질.
아, 좀 백수인 줄 알았는데.
어, 저도
<laughs>
네, 프리, 프리랜서야, 약간.
맞는 말이다.
그쵸, 프리랜서 느낌.
프리랜서, 프리랜서.
프리랜서. 어, 프리랜서 물질이.
불러주는 대로 가는 느낌이 있죠.
어, 어. 프리랜서.
불러주는 대로 간다?
응.
물질?
어,
왜요? 살아 있어요?
네.
살아있,
그러니까 살아 있어요?
살아,
생명이 달려 있냐고.
아, 그치,
네.
그죠, 살아있죠.
그치, 그치.
네.
그렇, 그렇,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주 숨을, 숨을 잘 쉬어요.
네.
숨을 잘 쉬어요?
네. 아주 잘 쉬어요.
그렇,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 것 같아요.
아, 이게 뭐야?
질문이 좀 별로였다.
그러니까 아,
그럼 저 다시 질문할게요. 이분 티비에 나오나요?
네?
유튜브도 나.
음.
나오는 것 같아요.
나오는 것 같다. 나오는 것 같다.
사람인가요? 종류가 뭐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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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유류.
포유류?
그렇죠, 그렇지.
포유류, 현무양처 포유류? <laughs>
너무 어려우니까 맞아요, 사람이에요.
그래, 그래. 사람, 사람 맞아, 사람 맞아.
네, 질문. 성경에 나와요?
성경에서 나는 이렇게 보면서 잘 못 본 것 같은데.
어, 뭐지? <laughs> 물질하고 프리랜서에 성경에서 잘 안 보여. 성경인물은 아닌데.
성경에 안 보이고 무슨 땅 이름 같기도 하고, 그죠?
상표 이름,
그 이름? 너무 어렵다. <laughs> 뭔지 일도 모르겠어.
직업이 뭐예요?
직업이요?
음, 약간 봉사하는, 봉사,
말로 먹고 사는.
좀 관리하는 그런 직업인가요?
케어하는.
음, 그런 직업.
아, 모르겠다.
이거 어떻게 맞추지?
아, 이거 어떻게 맞춰?
진짜 모르겠다.
나 감도 안 오는데?
티비에도 나오고 유튜브도 나오고 관리. 뭘 물어봐야 되지? 이분은 나이가 어느 정도죠?
나이?
나이가 어떻게 되죠?
중년이요.
중년?
저희 아빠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살아있는 사람인가요?
본 적은 없어요.
음.
저는 뭐.
어떻게 보면 영생한다.
음.
왜냐면 이 사람은
그냥 돌려 말해 죽었어요 그냥.
네. 이 사람은 계속해서 사람들이 기억할 테니까
<laughs>
아,
길이 길이 기억될 만한 사람이 위대한.
음.
사람이에요?
아, 그렇죠. 사람이죠.
근데 아닐 수도 있지 않아요?
사람인데.
뭐? <laughs> 사람이 더 아닐 수 있다고?
아, 근데 관점에 따라
어, 관점에 따라 너무
음, 달릴 수도 있죠.
음, 지, 지금은 아닐 수도 있지.
다른 생물체예요. 생물체죠.
그죠?
반인 반수인가? 반인 반수인가?
그 일반적으로 그래서 사람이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음, 반인 반수구나.
일반적으로는 사람이라고.
반인 반수네.
그지, 그지.
뭐, 뭔가 떠오른 게 있는데 반인 반수인 것 같아.
이거 보통 어디서 보통 일을 해요?
<clears throat> 어디서요?
어디서 이제 활동해요?
음,
서울? 서울?
뭔데 왜 웃지? 서울에서 일하는 공사하는 사람?
음.
동대문에서 본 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음.
대단. 실제로.
뭐라 답해줘야 되지 이거를? 어디서 활동하냐? 아, 어렵다 어렵다.
개인적으로 유튜브 채널에서도 본 적이 있어요.
아, 어, 어, 유튜브
아, 활발해, 활발해.
네.
유튜브.
아, 진짜요?
그, 그래도 일주일에 영상 세 개씩은 꾸준히 세네 개씩은 올라오고, 음.
음. 진짜로
구독 중인 채널이거든요.
근데 동대문구에서 봤다고?
그 저는 그냥 서울 이분의 활동하는
제가 본 적 있는 것 같아요.
동대문에서요?
영상들이.
요 근처 요 근처.
자, 맞추실 수 있는 분 맞춰볼까요?
저요. 신사임당.
어, 근데 느낌이, 느낌이 있다.
아니에요.
인어공주.
아니에요.
아니, 느낌 없다. 전혀 없다.
아니에요.
느낌 전혀 없다.
인어공주인 줄.
나!
물질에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나!
어.
나 목사님.
있고.
우유면 목사님.
오!
오!
정답.
천재.
자, 뒤로 빠져주시고.
아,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첫 번째 사람의 싸움.
어, 저, 저, 정, 저 정답 한번 해볼게요.
어.
정답. 유재석.
아!
아!
유재석.
음.
천재나?
아, 신기하다.
음.
이거에 대해 설명을 하면 되는 거죠. 음, 밋밋한?
배고픈?
어,
뭐라 설명해야 돼? 이게 설명하기
좀 있으면 보이겠는데?
어,
힘든데.
그러니까 뭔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이렇게 생각하면.
흠집한 느낌이 있지.
음.
흠집한 느낌이 있어.
영양실조.
음, 영양실조.
다 배고픈
너무 같은 맥락에서 눈이 부시죠?
음.
음, 무채색이지.
음.
어두워.
모르는 것 같구만.
음, 이상한데.
음. 어.
냄새가 나는데.
나 약간 좀 오버핏? 네, 그래.
아, 아, 그렇지.
아, 그럼, 그럼.
자, 라이어 지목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무채색이 너무
<laughs> 맞지, 맞지.
자, 당신은 라이어입니까?
정답을 맞추면은 이길 수 있어.
정답은 정답은
맞추일 수 있다고요?
응.
뭔 것 같아? 라이어가 아니,
어.
응.
아니라는 걸 증명을 해보자.
잠시만, 잠시만.
응.
정답을 알면 라이어가 아닌 거니까. 삼, 이,
노숙자.
예?
일. 노숙, 노숙자,
노숙자가, 노숙자가
노숙자가 눈이 부십니까?
눈이 부시고 오버, 오버핏이야?
정답은 스님.
정답은 스님이다.
<laughs>